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교육 철학의 한 가지 중요한 접근 방식인 분석 철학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분석 철학은 다른 교육 철학 사조들과는 조금 다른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정 교육 이념이나 목표를 제시하기보다는 교육에 관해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언어와 개념을 명확히 하는 데 주된 관심을 둡니다. 분석 철학의 가장 핵심적인 목표는 바로 명료성의 추구입니다. 교육 현장에서 사용되는 수많은 용어들, 예를 들어 교육, 학습, 지식, 이해, 창의성, 교수와 같은 단어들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개념들이 모호하거나 혼란스럽게 사용되고 있지는 않은지 따져보는 것입니다. 교육에 관한 주장이 논리적으로 타당한지, 그 의미는 분명한지를 분석하여 교육적 논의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해를 줄이고 생각의 혼란을 바로잡으려 합니다. 이를 위해 분석 철학은 주로 개념 분석과 논리적 분석이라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개념 분석은 특정 교육적 용어가 사용되는 다양한 맥락을 살펴보고 그 용어가 성립하기 위한 필요 조건이나 충분 조건은 무엇인지, 다른 유사한 용어와는 어떻게 구분되는지를 밝히는 작업입니다. 예를 들어 가르침이라는 개념을 분석한다면 그것이 훈련이나 세뇌와는 어떤 점에서 다른지 그 기준을 명확히 하려는 시도를 합니다. 논리적 분석은 교육적 주장이나 이론이 과연 논리적으로 타당한지, 전제와 결론이 올바르게 연결되어 있는지, 숨겨진 가정은 없는지 등을 검토합니다. 따라서 교육에 대한 분석 철학적 접근은 다음과 같은 질문들을 던지곤 합니다. 교육과 교화는 어떻게 다른가? 진정한 의미의 가르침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교육 목표라고 말할 때 그 목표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지칭하는가? 특정 교육 정책이 추구하는 가치는 논리적으로 일관성이 있는가? 와 같은 질문들입니다. 이러한 질문을 통해 교육 담론의 의미를 분명히 하고 보다 합리적인 논의의 토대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중요한 점은 분석 철학이 교육은 어떠해야 한다 또는 무엇을 가르쳐야 한다와 같이 교육의 내용이나 방향을 직접적으로 제시하는 것을 주된 목적으로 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분석의 결과가 교육 실천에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그 자체로는 가치 중립적인 입장에서 언어와 논리의 명료화를 추구하는 철학적 방법론에 가깝습니다. 즉, 무엇이 좋은 교육인지에 대한 규범적인 해답을 주기보다는 좋은 교육이라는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명료하게 밝히는 데 더 집중합니다. 분석 철학은 교육 이론가나 실천가들이 자신들의 생각과 주장을 보다 명확하고 논리적으로 표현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교육 정책이나 교육과정 개발 시 사용되는 용어의 의미를 분명히 하여 의사소통의 혼선을 줄이고 보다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교육학 연구의 학문적 엄밀성을 높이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교육 현장에서 오랫동안 관습적으로 사용되어 온 용어나 개념들에 대해 다시 한번 그 의미를 되새기고 성찰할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교육에서의 분석 철학은 교육 현상 자체에 대한 새로운 이론을 구축하기보다는 교육에 관한 우리의 생각과 말을 명료하게 다듬는 철학적 도구 또는 방법으로서의 의미가 큽니다. 이를 통해 교육에 대한 보다 깊이 있고 정제된 이해에 도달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감사합니다.